감자, 나를 힘들게 하는 감자, 칠십일 킬로그램의 무게를 잊어버린 감자, 집에도 가져가지 못하는 저 감자, 이번에도 미션 실패한 한 남자. 안녕하세요. 연프방정식입니다. 솔로나라 백일장입니다. 감자를 주제로 시를 쓰는 거네요. 근데 여기 횡성 아닌가요? 왜 자꾸 감자가 나오죠? 한우 아니고. 시청자들에게는 finalist의 시만 보여줬습니다. 자, 먼저 영식의 시입니다. 감자, 나를 힘들게 하는 감자, 칠십일 킬로그램의 무게를 잊어버린 감자, 집에도 가져가지 못하는 저 감자, 이번에도 미션 실패한 한 남자. 그 감자 대전의 실패를 빗대어서 나의 외로움과 아픔을 감자에 대입하여 서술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면에서 일 행과 사 행은 의미에 맞고 라임도 잘 맞고 감자, 남자 좋은데요. 이 행, 칠십일 킬로그램의 무게를 잊어버린 남자, 이거 무슨 뜻인가요? 뭐, 어, 그리고 이 삼 행은 시의 전개와 전혀 맞지가 않아요. 어, 감자가 상징하는 거는 나의 아픈 마음, 뭐 이렇게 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집에도 못 가져가는 감자, 화자의 의도를 전혀 모르겠습니다. 경제적으로도 도움이 안 되는 감자, 뭐 이런 건데 간극이 너무 커요. 아마 이 삼 행은 웃자고 억지로 넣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시의 분위기를 망쳤고요. 웃자고 넣었어도 흐름은 좀 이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됐네요. 제 점수는 칠십 점입니다. 좋은 도입 그리고 좋은 마무리가 있었지만 중간 전개가 일관성이 없었고 시 자체가 좀 너무 짧았어요. 함축성이 떨어졌고요. 다음은 경수입니다. 제목 나. 오월의 화창한 햇살 아래서 감자들을 향해 맹렬히 뛰어보았다. 그동안의 아픔을 뒤로하고 보란듯이 팔짝팔짝 뛰어보았다. 감자들을 쓸어담고 쏟아부으며 그동안의 한을 쌓아 올렸다. 하지만 아뿔싸 내가 담은 것은 정확히 내 몸무게 팔십이 점 칠 킬로그램. 세상이 요구한 정답이 아닌 나의 모습을 세상에 보여주고 말았다. 일말의 부끄러움도 없이. 네, 경수는 말에 좀 신경을 쓰는 사람인데요. 대화할 때 티가 나죠. 끊임없이 조잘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경수는 가끔씩 아주 정확한 단어를 구사하려고 생각하느라고 좀 뜸을 들이는 시간이 많다는 것을 다들 눈치채셨을 거예요. 가끔 답답하죠. 그냥 생각이 안 날 때도 있었겠지만 좋은 단어를 선택하려고 노력한다는 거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경수가 사용했던 단어 대관절에 대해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경수는 분명히 말을 가려서 하고 공을 들여 한다는 거죠. 뭐 사실 이거 영숙이 좋아하는 건데요.
오월의 화창한 햇살. 시작은 좀 진부하긴 해도 기본기는 충실합니다. 네. 육 행까지는 일반인이 쓴 시로 충분히 잘 썼다고 보여져요. 그 나의 한은 감자로 표현되고 있고요. 그 한을 극복하는 과정으로 맹렬하게 뛰어다니면서 열심히 한 군데 쌓아 올리죠. 비유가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칠 행에서 삐끗 아뿔싸라는 외마디의 탄성이 약간 좀 문어, 너무 문어적이기도 하고요. 네, 대관절도 떠오르고요. 그 쓰임이 갑자기 너무 너무 갑작스러웠달까요? 하지만 뭐 아직 괜찮습니다. 다음 행은 나름 개그인데요. 나는 내 한을 풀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지만 결과는 내 몸무게죠. 결과는 우스운 결과. 개그면서도 약간 자조적인 슬픔을 표현하는 나름 훌륭한 팔행이 됐다고 봐요, 저는. 실제로 여기까지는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뭐 웃기기도 했고요. 어, 진지하게 나오다가 어, 잘 썼네 하다가 갑자기 좀 웃긴 팔행이 나오니까 다들 좋아했죠. 아, 그런데 마지막 구 행, 십 행, 십일 행이 뭐랄까요. 지나치게 평범하고 별 의미도 없다. 네, 시의 흐름에도 맞지 않았고요. 왜냐하면 나는 한이 있고 그 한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그마저도 좀 헛돼서 남은 것은 슬픔뿐이다. 뭐 이런 상황이잖아요. 팔 행까지. 그런데 십 행에서 나를 보여준다는 게 갑자기 어울리지 않고요. 어, 갑자기 나를 보여주지? 마지막 일말의 부끄럼도 없이 나를 보여준다는 일단 그 자체로 굉장히 상투적인 표현이고, 이런 상투적인 표현이 용인되려면 이야기는 적어도 매끄럽게 이어져야 되는데 뭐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경수의 시가 좀 아까워서 부끄럽지만 뒷부분을 제가 좀 바꿔봤습니다. 자루 안에 담긴 건 감자 아닌 바로 나. 나는 나를, 지친 나를 자루 안에 담고 있었나. 오월의 화창한 햇살 아래서 자루 안은 조용하다. 감자는 말이 없다. 나도 말이 없다. 네, 이 나는 솔로, 솔로 나라에 와서 어, 아픔을 많이 겪었잖아요. 네, 그것을 자루 안에 담겨있는 감자에 비유해서 마치 내 자신이 자루 안에 담겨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표현해봤습니다. 네, 다시 경수의 원래 시로 돌아가서요. 저는 팔십오 점 드립니다. 제가 보기엔 영식보다 훨씬 잘 썼어요. 네, 다음은 여자부 되겠네요. 현숙으로 시작합니다. 감자의 모성애, 나를 다시 땅으로 보내주세요. 나는 땅으로 돌아가 내 몸을 녹여 싹을 틔웁니다. 나는 괜찮아요. 나는 아프지 않아요. 나는 이 땅에서 사라지지만 곧 사랑스러운 새 생명이 되어 희망으로 자랍니다. 나는 괜찮아요. 나는 정말 괜찮아요. 그러니 나를 다시 땅으로 보내주세요.
음, 잘 썼습니다. 잘 쓴 동시 같아요. 뭐 일부러 초등학생 화자를 가장해서 동시처럼 썼는지는 모르겠는데요. 팔십 점 드립니다. 초등학생이 쓴 동시 기준으로 후하게 점수를 드렸습니다. 어휘는 좀 진부하고요. 시의 진행도 굉장히 평이합니다. 그렇지만 흐름이 일관되고요. 주제가 명확해서 화자가 전달하려고 하는 바가 투명하게 읽힙니다. 사실 뭐 너무 투명해서 그냥 동시 같다는 거예요. 다음은 순자입니다. 감자. 안녕 감자야. 너는 왜 다르게 생겼지? 우리들처럼. 안녕 감자야. 너는 왜 무게가 다 다르니? 우리들 마음처럼. 안녕 감자야. 너는 왜 개수가 다 맞지 않았니? 우리의 상철처럼. 그래도 감자야 고마워. 우리들 마음에 징검다리가 되어주어서. 순자야 오늘도 그의 마음을 감자. 순자의 시도 전형적인 패턴의 동시네요. 네, 복잡한 라임 생략하고 대놓고 같은 문장을 반복하는 구도죠. 일 행부터 육 행은 감자를 우리 마음에 비유하고 있는 듯 했는데 감자 개수, 상철이 들어가면서 흐름이 완전히 깨졌습니다. 그냥 라임 맞춘 것에 지나지 않아요. 그 다음에 갑자기 감자가 징검다리가 됐다 주장이 좀 생뚱맞고요. 흐름이 맞지 않아요. 마지막은 웃자고 넣은 언어 유희죠. 그의 마음을 감자. 예, 수준 미달의 시 되겠습니다. 육십 점 드립니다. 이 정도의 시가 결승에 올랐다니 정말 실망입니다. 마지막 finalist 정숙입니다. 감자, 감자, 눈을 감자, 아무것도 못 봤던 것처럼, 감자, 시간을 감자, 아무 상처도 받지 않았을 때처럼, 감자, 마음을 감자, 처음 그때처럼. 네, 주제의식 분명하죠. 흐름도 일관됩니다. 다만 제작진이 감자를 주제로 하라고 했는데 어, 사실 포테이토 감자는 전혀 시에 등장하지 않아요. 이거 용인되는 건가요? 그리고 약간 좀 일관성이 부족해 보이는 게 이 행은 못 봤던 것처럼, 그리고 사 행은 받지 않았을 때처럼, 둘 다 부정문인데요. 부정문을 쓰려면 좀 한 가지 형태로 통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행을 보지 못했던 것처럼 이렇게 고치면 더 통일성이 느껴지죠. 칠십 점 드립니다. 오 행까지는 그래도 무난하게 끌고 왔는데 육 행이 너무 짧아서 갑자기 뭔가 덜컥 끝나버리는 느낌이고요. 전체적으로도 시가 너무 짧고 내용이 적어서 그냥 삼행시 수준 같아요. 그렇다고 뭐 많은 철학이 좀 함축되어 있는 시도 아니고요. 그냥 미완성 시 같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점수는 그냥 제 점수였고요. 예, 슈퍼데이트권은 이성 출연자들의 투표로 이루어졌습니다. 이거 사실상 인기투표 되겠습니다. 먼저 남자분은 영식과 경수가 있었고요. 제 점수로는 영식의 시는 칠십 점, 경수의 시는 팔십오 점으로 경수의 압도적인 승리였는데요.
투표 결과는 사 대 삼으로 영식의 승리입니다. 아무리 봐도 동정표가 좀 작동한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경수보다 영식이 더 뭐 짠한 느낌이 있어요. 실제로 이순위 표조차도 단 한 표도 받은 적이 없죠. 방에 따라서 나뉜 것도 좀 신기해요. 영숙, 영자, 정숙이 한 방이죠. 네, 모두 경수에게 갔고요. 아마 영숙을 좀 밀어주자 뭐 이런 분위기 아니었을까요? 뭐 시를 가지고 평가한 게 아니라 그 외의 것으로 평가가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자부 백일장 투표 되겠습니다. 저희 점수에 따르면 정숙은 칠십 점, 순자는 육십 점, 현숙은 팔십 점으로 현숙의 승리였는데요. 처음에는 이렇게 순자가 이기는가 싶었어요. 그런데 마지막 순간에 버저비터인가요? 영식이 슬쩍 현숙으로 넘어가면서 현숙이 슈퍼데이트권을 따게 됩니다. 광수는 정숙의 시가 마음에 들었나 봐요. 다른 이유는 모르겠고요. 경수는 세 명의 여자 중에서 정숙이 가장 인연이 있죠? 선택해 준 것 같고요. 영호가 순자를 선택한 건 순자의 시가 좋았나요? 좀 미스테리합니다. 상철이 순자를 고른 건 당연하고요. 영철이 현숙을 고른 건 아마 시 자체를 평가했을 테고, 영수가 현숙을 고른 건 당연하죠. 현숙에게 데이트권이 있어야 자기에게 유리하죠. 영숙도 나중에 이 부분을 언급하잖아요. 백일장 투표 때 영수가 현숙 뒤에 섰다. 영식의 선택이 좀 의외입니다. 사실 영식은 순자에게 마음이 있었어요. 어, 하지만 이미 포기한 상태였나 봅니다. 순자가 데이트권을 따더라도 그 데이트권이 자신에게 올 확률은 사실 영 퍼센트죠. 그럼 왜 현숙으로 갔냐? 뭐 현숙에게 배신을 당하긴 했어도 그래도 자기에게 직진하겠다 한때 고백했던 사람이라서 조금의 안쓰러움이 있었을 수도 있고요. 영식은 사실 지금 순자, 영자를 놓고 영철과 경쟁하고 있는 약간 마이너리그에서 뛰고 있는 느낌이라 영수, 정숙, 현숙을 둘러싼 그 이 피 튀기는 신경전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네, 물론 그냥 시를 보고 갔을 수도 있습니다. 아, 순자한테 표를 주려고 갔는데 솔직히 시가 너무 별로라 그나마 괜찮았던 현숙에게 간 걸 수도 있어요. 객관적으로 현숙의 시가 가장 나았습니다. 네, 지금까지 십 화 두 번째 리뷰를 보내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고 댓글도 꼭 부탁드리고요. 연프방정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